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서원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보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로봇, 그중에서도 로봇이 세상을 인식하게 해주는 눈과 시각 지능, 바로 비전 AI 기술을 실제 현장에서 연구하고 있는 디스펙터 연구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디스펙터에서 비전 AI 기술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김영진 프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오늘 두 분이 자리한다고 들었는데 아직 한 분은 안 보이시는데 혹시 나중에 합류하시는 건가요?
조금 늦으신다고 하셨는데 곧 도착하실 겁니다. 아마 저희의 특별한 친구가 먼저 알아볼 겁니다.
오셨나?
이제 오셨네요.
<laughs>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늦었습니다. 네, 디스펙터에서 비전 AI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이형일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시작부터 정말 강렬합니다. 로봇이 사람을 인식하고 다가오는 것만 해도 비전 AI가 얼마나 중요한 기술인지가 느껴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람을 인식하는 비전 기술이 이전에 소개했던 로봇과 AI가 만난 피지컬 AI 시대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피지컬 AI에서 핵심이 되는 비전 AI, 이게 정확히 어떤 기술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피지컬 AI를 사람의 행동에 비유하면 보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중 비전 AI는 첫 단계, 세상을 보고 인지하는 과정을 맡고 있습니다. 카메라나 라이다 같은 센서가 단순히 영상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AI가 그 안에서 의미 있는 특징을 뽑아내고 로봇이 사람 사는 세계를 이해할 수 있는 정보로 바꿔주는 거죠. 쉽게 말하면 로봇의 눈이자 뇌로 가는 입구 같은 것입니다. 로봇과 사람이 같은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출발점이기도 하죠.
와, 로봇의 눈이자 입구라는 말이 비유가 확 와닿네요. 그렇다면 이 비전 AI가 가장 활약할 수 있는 무대가 어디가 있나요?
크게 네 가지를 뽑을 수 있습니다. 먼저 보안 분야입니다. 로봇이 야간에 순찰을 돌면서 침입자를 식별하고 연기나 불꽃을 감지해 화재를 조기에 알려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움직임이 있다 수준이 아니라 이건 사람이고 이건 동물, 이건 연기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니까 훨씬 사용하기가 쉽죠.
와, 그러면 그냥 지켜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사람 경비원 같은 역할을 하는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심지어 야근 수당도 필요 없죠.
<laughs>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재난 안전입니다.
지진이나 붕괴 현장에 사람이 직접 들어가긴 너무 위험하잖아요. 로봇이 대신 들어갈 때 이동 가능한 위치를 인지하고 또 잔해물이 많은 곳은 열화상도 활용해 생존자를 더 잘 찾을 수도 있죠.
아, 이거는 진짜 사람 목숨이 들어간 부분이라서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또 설비 점검 부분입니다. 공장이나 발전소에서 설비 표면에 발생하는 과열 징후 같은 걸 열화상으로 감지하거나 배관의 누수 징조를 찾아내기도 하며 작은 문제를 조기에 발견해 큰 사고를 예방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물류 분야에서는 창고에서 바코드나 라벨을 인식해 재고를 빠르게 파악하거나 모든 루트를 인지하고 그중 가장 효율적인 루트를 판단하여 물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비전 AI 덕분에 로봇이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 바로 현장에서 쓰이는 가치로 바뀌는 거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래서 피지컬 AI의 첫 단추는 항상 비전 AI예요. 이 인지가 정확해야 다음 단계인 판단과 행동도 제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비전 AI는 그냥 카메라 화면을 비추는 게 아니라 로봇이 그 안에 요소들을 구분하고 이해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기술이네요. 그러면 결국은 다음에 뭘 할지 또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이런 거를 결정하는데 제일 먼저 필요한 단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디스펙터는 지금 이 똑똑한 눈을 주로 어디에 쓰고 계신가요?
저희가 현재 집중하고 있는 것은 크게 두 가지 분야예요. 우선 첫 번째는 경비입니다. 로봇이 특정 인물을 찾아내 접근하거나 화재나 연기 같은 위험 상황을 감지하는 거죠.
이런 기능은 CCTV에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를 로봇에 적용시키는 이유가 있나요?
CCTV는 단지 화면만 보여줍니다. 하지만 저희 로봇은 직접 순찰하면서 사각지대 없이 현장을 확인하죠. 그리고 비전 AI가 결합돼 있어서 관리자가 일일이 화면을 지켜보지 않아도 출입증 없는 사람을 구분하고 또 화재나 연기를 발견하면 즉시 알람을 보내기도 합니다. 덕분에 관리자는 항상 감시 업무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고 꼭 필요한 순간에만 대응하면 되기 때문에 훨씬 편하고 효율적입니다.
근데 출입증이 없는 특정인만 꼭 집어서 알아보는 게 가능해요?
네, 원리는 간단한데요. 로봇에 특정 인물의 사진을 등록하면 비전 AI가 얼굴이나 체형 같은 특징을 뽑아내서 지문처럼 고유한 숫자 코드로 바꿔 저장을 합니다. 사진 그대로 저장되는 게 아니라 개인정보 유출 위험도 없죠. 이후 실시간으로 주변 사람들을 촬영하면서 그 코드를 계속 비교하다가 근사하면 아, 이 사람이구나 하고 잡아내는 겁니다.
그럼 진짜 그 위험 인물만 딱 짚어내서 관리를 할 수 있겠네요. CCTV는 그냥 지켜보기만 하는데 얘는 진짜 움직이는 보안팀 같습니다. 그렇다면 경비 말고 다른 활용처도 있나요?
설비 점검이에요. 공장에서는 매일 게이지나 밸브를 체크해야 되는데 사람이 이걸 일일이 하려면 굉장히 번거롭죠. 그래서 비전 AI가 사람 대신 눈금값을 읽어 이게 만약 위험 수치라면 담당자에게 알림을 보내주고 또 바닥 균열이나 도로에 파임이 있으면 그것도 잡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이상을 놓치지 않으니까 큰 사고를 미리 막는데 굉장히 효과적이죠.
진짜 로봇이 든든하네요.
그런데 이런 업무라면 사실 실내뿐만 아니라 야외에서도 많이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런 변수가 많은 환경에서도 디스펙터의 비전 AI가 잘 작동하나요?
사실 저희 기술이 제일 빛을 발하는 게 바로 그런 예측 불가능한 야외 환경입니다. 조명, 날씨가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도록 설계를 했거든요. 한밤중에도 움직이는 사람을 잡아내고 위장해서 숨어있는 사람도 찾아낼 수 있도록 계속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어두운 밤이나 또 위장까지 잡아낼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건 진짜 상상 이상인데요. 근데 이런 복잡한 기능들을 로봇 안에서 실시간으로 처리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연구 과정에서 가장 큰 과제는 뭔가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바로 데이터 부족입니다. 현장의 게이지나 설비는 종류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 모든 경우를 학습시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AI로 데이터를 보강하거나 적은 데이터로도 학습할 수 있는 few-shot learning이나 domain adaptation 같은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실시간 처리 속도의 문제입니다. 비전 AI 모델이 원래 크고 무겁다 보니 로봇이 즉각적으로 상황을 인지하고 반응할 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구조를 단순화하거나 경량 모델을 따로 개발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로봇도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인 거네요.
그렇죠. AI도 가벼워져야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신뢰성 문제가 있는데요. 게이지 수치나 균열을 잘못 읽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로봇이 모든 걸 단독으로 판단하기보다는 불확실할 때는 멈추고 관리자에게 확인을 요청하는 방식으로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해결하여 다양한 환경에서도 보조자 없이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도록 연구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데이터, 속도, 신뢰성 다 쉽지 않은 숙제네요. 하지만 이게 결국 로봇을 더 똑똑하게 만드는 그런 믿을 수 있는 파트너로 만드는 그런 과정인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기술이 현장에 적용이 되면 고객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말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직접적인 가치가 뭔가요?
네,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사고 예방입니다. 로봇이 365일 24시간 쉬지 않고 순찰하면서 위험 징후를 먼저 발견합니다. 작은 연기나 게이지의 미세한 변화도 놓치지 않기 때문에 이게 큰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미리 막을 수 있죠. 다음으로 인력 안전입니다. 고전압 시 유해가스가 있는 구역처럼 사람이 들어가기 위험한 곳은 로봇이 대신 들어갑니다. 덕분에 불필요한 인명사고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업무 효율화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순찰과 점검 기록을 사람이 일일이 작성하지 않아도 로봇이 자동으로 리포트를 만들어줍니다. 현장 인력은 단순 업무에서 벗어나 더 중요한 의사결정이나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결국 사고는 미리 막고 사람은 안전하게 지키고 직원들의 시간까지 절약해주는 아주 착한 친구네요. 현장에서 바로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가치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디스펙터의 비전 AI는 단순히 눈을 넘어 현장을 이해하는 감각이자 또 피지컬 AI의 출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좀 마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비전 AI는 로봇이 세상을 읽는 첫 감각입니다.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맥락을 이해하고 위험을 감지하게 하죠. 저희는 정확, 신속, 안전이라는 원칙을 바탕으로 현장에서도 믿고 쓸 수 있는 눈을 만들겠습니다.
피지컬 AI의 목표는 단순합니다. 사람이 덜 힘들고 현장이 더 효율적이면 되는 거죠. 저희 디스펙터는 현장의 불편함과 병목 부분을 끝까지 파고들어서 진짜 도움이 되고 결정적으로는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오늘 귀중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비전 AI가 단순히 보는 기술을 넘어서 현장의 안전과 효율을 책임지는 출발점이라는 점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앞으로 디스펙터의 기술이 만들어갈 변화가 더욱 기대가 됩니다. 두 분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